자, 얘들아, 직사각형 중에서 이제 짧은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좀 잘라내고, 자, 에스 원 보이지? 밑에 그림 중에 에스 원. 그거를 좀 잘라낸 거야. 남은 직사각형이 알투를 이야기하는 거 맞아. 알투 남은 거. 알투가 알원이랑 얘들아 뭐가 되면? 닮음이 되면 이런 걸 우리가 얘들아 황금 직사각형이라고 한다. 이런 뭐 황금비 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거든. 그래서 황금 직사각형이라고 한다. 그림과 같이 긴 변의 길이가 일인 황금 직사각형 알원에서 에스원을 잘라내고 알투. 그러니까 그 짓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, 얘들아. 이런 식으로 한대. 문제에서 정사각형 잘라내고 좀 더 이제 조그만 직사각형 나오게 되고. 자, 한없이 얘들아 이제 만들어 나간다. 직사각형 알엔의 둘레의 길이 엘엔에 대해서 그 시그마 얘들아 엘엔이 엘원에 이제 몇이냐. 그러니까 아무튼 엘엔 구하라 이 소리야, 그치? 그러니까 니네 그 엘원이 이 길이가 엘원이지 얘들아. 문제에서 여기를 엘원이라고 지금 줬지. 그럼 잘 봐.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얘들아 봐봐. 여기가 얘들아 엘원이면 여기도 지금 엘원이거든. 정사각형이라며. 그럼 요만큼 조그만 길이가 일에서 엘원 이렇게 뺀 거고 이 길이는 계속 얘들아 엘원이야. 이거 괜찮아? 그러면 니네 얘들아 처음에 얘들아 알원은 긴 거 대 짧은 거의 비가 일 대 엘원이지. 긴 거 대 짧은 거의 비가. 근데 알투 보이네 얘들아. 알투도 긴 거 대 짧은 거의 비가 엘원 대 일 마이너스 엘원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아? 그래서 엘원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엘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엘원의 제곱 더하기 엘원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이분의 요거 이분의 얘들아. 그 다음에 이제 근의 공식으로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오인데 야 빼기 루트 해버리면 음수 나오지 않겠니? 그래서 얘들아 엘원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. 근사값만 봐도 얘들아 루트 오가 한 이 점 이 정도 되니까 이 점 이에서 일 빼면 일 점 이잖아. 거기서 이 빼주면은 한 영 점 육 몇 되지 않겠니? 일보다 좀 작아지기도 하고, 그치? 엘원 일보다 좀 작아야 되니까. 그래서 엘원을 이렇게 좀 구했어. 이거 괜찮아? 그리고 이건 등비수열을 이룰 수밖에 없지. 아, 계속 얘들아 길이의 비가 똑같다며. 긴 거 대 짧은 거의 기, 비가 똑같다라고 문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야, 잘 봐봐. 첫 번째 그림에서 긴 게 몇으로 시작했어? 긴 게 일로 시작하지 않았냐?
이거 괜찮아? 아, 그리고 둘레의 길이가 엘엔이었으니까 내가 조금 문자를 잘못 놓긴 했다. 내가 지금 엘원으로 원래는 풀었으면 안 되고 내가 여기를 엑스원으로 좀 풀었어야 더 좀 좋았을 텐데, 그지? 둘레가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아니라 둘레의 길이가 엘엔이었다, 그치? 요거. 그래서 내가 지금 구한 건 엑스원이 이렇게 좀 된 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, 얘들아. 요거. 요거 좀 괜찮지, 얘들아? 엑스원 지금 구한 거야. 여기가 지금 엑스원이니까 어 그러면 너희가 첫 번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엘원은 엑스원이 두 개가 있고 일도 얘들아 몇 개가 있는 거야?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이제 엘원은 일 더하기 루트 오로 좀 봐주셔야 되는 거 맞아? 둘레를 엘엔이라고 했으니까. 그 다음에 첫 번째 직사각형의 긴 게 일인데 두 번째 직사각형의 긴 변은 엑스원이잖아. 그럼 이게 얘들아 어때? 닮은 비 되는 거 맞아? 얘네 알원이랑 알투가 닮음인 거 정도는 알겠지? 그럼 닮은 비 자체가 이건데, 자, 이건 넓이 물어봤어? 길이 물어봤어? 길이니까 이것도 제곱하면 안 돼. 우리가 넓이 물어보면 제곱해서 썼잖아. 길이니까 공비 자체는 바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초항이 이거, 공비가 이거. 뭐 시그마 ln 계산해서 엘원의 몇 배인지 정도는 너희가 구해줄 수 있겠지. 일 마이너스 r 분의 얘들아 엘원이 K의 엘원이니까 엘원 약분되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그냥 K가 되니까 이제 유리화만 좀 시켜주면 되겠네. 엘원은 어차피 약분이 지금 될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좀 넘어갈게요.